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. 이대 삼거리 꽃길 백반집 이천십팔 년 일월 첫 방송. 방송 종료 후 일 년간 점검 및 피드백을 주었지만 조언과는 다르게 가게를 운영하였습니다. 백종원은 예전보다 상태가 더 악화된 모습을 보고 배신당한 게 더 마음 아프다며 분노하였습니다. 현재 이대에서 간판 사진을 가리고 신메뉴를 추가하여 영업하고 있습니다. 충무로 필스트리트 국수집 이천십팔 년 이월 첫 방송. 초반부터 멸치국수를 싫어하지만 국물에 자부심을 보이며 화제가 되었습니다. 서투른 원가 계산으로 손님이 감당 못할 정도의 많은 양을 지적받았고 백 대표의 솔루션에도 자신의 음식에 대한 철학을 고집하여 비판을 받았습니다. 방송에서 고민했던 신메뉴를 출시하며 현재 대한극장 근처로 가게를 확장하여 이전하였습니다. 솔루션 거부집 중 유일하게 대박난 곳입니다. 현재 유튜브 필동 멸치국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청파동 하숙골목 피자집 이천십팔 년 십이월 첫 방송. 불결한 업장 관리와 손님 접대에 불편한 티를 숨기지 않으며 비판을 받았습니다. 골목식당 최고 빌런 캐릭터이자 백 대표가 최초로 솔루션을 포기한 집입니다. 방송 당시 당당한 태도의 건물주 아들설까지 돌았지만 부인하였습니다. 피자집을 참가비 만원에 음료 두 잔 스낵을 제공하는 모임 장소로 변경했다가 이후 가게를 접고 요식업계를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. 홍은동 포방터 시장 홍탁집 이천십팔 년 십일월 첫 방송. 함께 일하는 아들의 갱생과 인생 상담이 주를 이루었고 역대 최초 첫 방문에 맛평가를 하지 않았습니다. 방송 초반 매번 약속을 지키지 않아 백 대표와 시청자를 분노케 하였습니다. 근 일 년간 백 대표와 연락을 이어가며 운동도 병행하는 등 백팔십 도 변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중간에 위생 문제로 잠시 화제가 되었으나 다시 초심으로 돌아와 위생 최고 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. 현재는 닭볶음탕을 전문으로 하는 어머니와 아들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대전 청년구단 막걸리집 이천십팔 년 팔월 첫 방송. 정통주 개발 경험이 있는 전북대 식품공학 석사 출신 막걸리 사장의 가게입니다. 막걸리 맛의 핵심인 물을 선택하는데 고집을 꺾지 않았고 솔루션을 거부했지만 이후 개가천선하여 백종원의 한신포차와 거래하는 등 동업의 꿈을 이루었습니다. 충남 예산의 골목 양조장을 운영하며 골목 막걸리 제품을 출시하여 판매 중입니다. 아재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